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는 신기한 잡지식들 50화 특별편 차말남 선정 베스트 잡지식들 53선입니다. 그간 몰사신잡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잡지식, 코딱지의 신기한 기능. 코딱지를 먹으면 면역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어우짜. 두 번째 잡지식, 돌고래는 바닷물을 마시지 않는다. 돌고래는 바닷물을 직접 마시지 않습니다. 직접 마실 경우 죽음을 초래한다고 해요. 수분은 먹이를 통해 공급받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 잡지식, 마력에 관하여. 말의 힘, 마력. 2021년에 살고 있는 경주용 말 한 마리당 4마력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마리의 힘이 1마력이 아니죠. 네 번째 잡지식, 배우 정해인의 뿌리. 배우 정해인 씨는 다산 정약용의 6대 직계 후손입니다. 다섯 번째 잡지식, 노예제도가 존재하는 나라. 모리타니아라는 나라엔 노예제도가 아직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인구 460만 명 중 60만 명이 노예라고 추정되고 있죠. 여섯 번째 잡지식, 대나무의 꽃. 대나무에게도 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꽃은 수십 년에 한 번 또는 수백 년에 한 번 핍니다. 일곱 번째 잡지식, 전세계 상위 10%의 부. 전세계 상위 10%의 부자가 되기 위해선 2018년 기준 한국 돈으로 1억 1,100만 원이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잡지식, 짝불알. 남성의 80% 이상이 왼쪽 고환이 더 늘어져 있습니다. 두 개의 고환이 충돌할 위험을 배제하기 위해 또는 온도가 높아지는 것을 완화하기 위해 이렇게 진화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잡지식, 외로우면 더 춥다. 실제로 외로우면 온도를 더 춥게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열 번째 잡지식, 여자가 남자보다 오래 산다. 여자가 남자보다 보통 3년 정도 더 오래 삽니다. 과학자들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문제로 꼽고 있다고 하네요. 11번째 잡지식, 친구가 없다면 흡연을 하는 것만큼 치명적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12번째 잡지식, 우울증 환자의 꿈. 우울증 환자는 일반 사람보다 꿈을 더 오래 꾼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수치는 무려 3배라고 하죠. 13번째 잡지식, 1년 중 가장 많이 헤어지는 달. 1년 중 연인이 가장 많이 헤어지는 달은 3월, 12월이라고 합니다. 14번째 잡지식, 여자가 남자보다 술에 잘 취한다. 여자가 남자보다 술에 잘 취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유는 위내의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여자가 남자보다 적고 체내 수분량 역시 여자가 남자보다 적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15번째 잡지식, 밤에 불을 켜고 자면 살이 찐다. 밤에 불을 켜고 자면 살이 더 많이 찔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5년 동안 5kg의 살이 찔 확률이 17%나 높아진다고 하네요. 16번째 잡지식, 헬륨을 마시면 목소리가 변하는 이유. 헬륨가스는 평소 공기보다 4배 가볍습니다. 헬륨가스가 통과할 때 소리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진동수가 증가.
평소보다 높은 소리가 나오는 것이죠.
17번째 잡지식, 새해 결심 성공률. 새해 결심을 한 사람들 중 92%가 새해 결심에 실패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저 역시 92% 안에 들었고요. 18번째 잡지식, 솜사탕을 처음 만든 사람. 솜사탕 처음 만든 사람 치과 의사입니다. 19번째 잡지식, 기마상과 말의 다리. 기마상 말의 다리에 따라 조각상 주인공이 어떻게 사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20번째 잡지식, 교통카드 환불. 교통카드 충전금액 환불 가능합니다. 21번째 잡지식, 가리비의 수영. 조개 가리비는 물고기만큼 수영을 잘합니다. 22번째 잡지식, 꿈에 나온 사람들. 꿈에 나온 사람들은 한 번이라도 봤던 사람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3번째 잡지식, 트럼프 카드의 킹, 퀸, 잭은 가족이 아니다. 트럼프 카드의 킹, 퀸, 잭은 왕, 여왕, 왕자가 아닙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위인들이에요. 24번째 잡지식, 인간의 기억력. 인간의 기억력을 용량으로 표기한다면 약 1페타바이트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5번째 잡지식, 돼지의 체지방률. 돼지는 생각보다 날씬합니다. 평균 체지방률 14%인 돼지는 사람으로 따졌을 때 이 정도 됩니다. 26번째 잡지식, 김포국제공항. 김포국제공항은 김포에 없습니다. 서울과 인천에 걸쳐있죠. 27번째 잡지식, 석기시대 수명. 구석기시대에 15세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의 기대 수명은 무려 54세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8번째 잡지식, 외로움은 전염된다. 현대의 성인 3명 중 1명이 느낀다는 외로움. 근데 이 외로움이 전염병처럼 퍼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29번째 잡지식, 남편과 변기. 남편의 편, 변기의 변, 똑같은 한자를 씁니다. 30번째 잡지식, 동물보호법을 만든 사람. 동물보호법, 나치의 히틀러가 만들었습니다. 31번째 잡지식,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의 입양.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의 입양은 불가능합니다. 나보다 무조건 생일이 늦은 사람만 가능하죠. 그 말은 즉슨 생일이 늦은 동년배의 사람은 입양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32번째 잡지식, 한국인 지갑 속 현금 평균. 2019년 기준 한국인 지갑 속 평균 현금은 53,000원이라고 합니다. 33번째 잡지식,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악기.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악기는 하모니카입니다. 지금도 매년 100만 개 이상의 하모니카가 팔린다고 하죠. 34번째 잡지식, 텔레토비의 키. 보라돌이. 보라돌이의 키는 3m입니다. 35번째 잡지식, 남자는 왜 꼭지가 있을까? 남자의 꼭지 왜 있을까요? 이는 남자 여자 성별이 갈리기 전 배아 상태부터 존재하죠. 그렇기에 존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36번째 잡지식, 검도에서의 쌍검. 검도에선 쌍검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식 시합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죠. 37번째 잡지식, 아몬드는 사실 복숭아과. 아몬드는 복숭아의 친척입니다. 과일로 열려 그 속의 씨를 채취해 먹는 것이죠. 38번째 잡지식, 가장 단단한 식재료. 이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식재료는 가스오부시입니다. 39번째 잡지식, 다이아몬드는 깨진다. 다이아몬드는 쇠망치로 강하게 내려치면 깨집니다. 40번째 잡지식, 부부싸움이 아이에게 주는 영향. 부부싸움은 아기에게 정서적으로 신체적으로 정말 큰 악영향을 끼칩니다. 부부싸움 사이에서 자란 아이는 우울증이 걸릴 확률이 1.4배 높아지고 후에 폭력을 행사할 확률도 3배 이상 높아지죠. 41번째 잡지식, 링거를 맞을 때 움직여도 안 아픈 이유. 링거의 굵직한 바늘을 벗겨내면 이렇게 연한 바늘이 나오게 됩니다. 핏줄엔 이 연한 바늘만이 남기에 움직여도 아프지 않은 것이죠. 42번째 잡지식, 리모컨을 찾는데 쓰는 시간. 사람의 기대 수명을 80살로 본다면 우리가 평생 리모컨을 찾는데 쓰는 시간이 371시간이라는 설문 결과가 있습니다. 43번째 잡지식, 데프콘의 학력. 데프콘의 학력은 전주대학교 기독교학 학사입니다. 44번째 잡지식, 한반도에도 하이에나가 살았다. 한반도에도 하이에나가 살았습니다. 동굴 하이에나라는 종이었죠. 45번째 잡지식, 평생 동안 자는 시간. 사람의 수명을 80년으로 본다면 평생 동안 잠에 드는 평균 시간은 무려 26년이라고 합니다. 46번째 잡지식, 대머리도 비듬이 나는가? 대머리도 비듬이 있습니다. 근데 머리카락이 없기에 잔류 시간이 짧고 금방 날아가서 잘 안 보이는 것이죠. 47번째 잡지식, 악어의 재생 능력. 악어도 꼬리가 잘릴 경우 어느 정도까지는 재생이 된다고 합니다. 48번째 잡지식, 환타를 최초로 만든 곳. 환타를 최초로 만든 곳은 독일 나치였다고 합니다. 코카콜라를 대체할 음료를 개발하다 만들어진 것이죠. 49번째 잡지식, 한국에도 이런 바다가, 한국에도 이런 야광바다가 있습니다. 삽시도라는 곳에서 8월부터 9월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50번째 잡지식, 꿀벌이 말벌보다 독이 세다.
순수하게 독의 세기로만 따진다면 꿀벌이 말벌보다 셉니다. 51번째 잡지식, 스스로 움직이는 나무 워킹 트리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연간 최대 20m까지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52번째 잡지식, 5살에 임신한 소녀, 5살에 출산을 한 여성이 있습니다. 어떻게 임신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경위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말이죠. 53번째 잡지식, 깊은 바다에서 인간의 피 9m 이상의 수심으로 들어가면 인간의 피는 초록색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추린 53가지의 베스트 잡지식들 재밌게 보셨나요? 본래 훨씬 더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한 내용들은 영상이 길어질까봐 뺐습니다. 흑흑. 그리고 해당 잡지식에 대한 설명은 해당 편의 몰사신잡에 들어가서 보시면 더 디테일하게 다뤄져 있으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몰사신잡 50화까지 정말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200화까지 꾸준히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꾸준히 보답하는 차말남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